삼십 대 취업준비생 보연 씨는 지쳐 있었다. 매일 반복되는 이력서와 불합격 통보. 불안한 미래 앞에서 마음 둘 곳이 없어다. 그녀는 작은 블로그에 일기처럼 자신의 속마음을 적기 시작했다. 오늘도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나란 사람, 쓸모 있긴 한 걸까요? 그런 그녀의 글에 어느 날 낯선 댓글이 달렸다. 블로그 알바 관심 있으신가요? 저희 회사는 마케팅 회사로 쇼핑몰과 제휴를 해서 제품 구매 후 후기를 남기시면 비용과 포인트는 현금으로 드려요. 보연 씨는 망설였다. 하지만 사이트도 커 보였고 사업자 등록도 명시되어 있어 사기처럼 보이지 않았다. 무엇보다 당장 몇만 원이라도 필요한 상황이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해보겠습니다라고 답장을 보냈다. 처음은 순조로웠다. 적립금 이십만 원을 포인트로 넣어주기도 했고 이십만 원짜리 물건을 구매한 후 이만 원의 적립금도 받게 되었다. 직접 물건을 받지는 않았지만 입금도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졌고 신뢰는 점점 쌓여갔다. 며칠 뒤 진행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일해보지 않겠냐며 팀 미션이라는 공동구매 방식의 작업을 제안했다. 형식은 구매자 서른네 명과 진행자 한 명이 팀을 이루어 고가의 물건을 공동 구매하고 공동으로 후기를 쓰는 것이었다. 그때부터 일이 이상해지기 시작했다. 물건의 금액은 오십만 원, 백이십만 원으로 점점 커졌고 그에 따라 적립금도 십만 원, 삼십만 원으로 점점 올라갔다. 처음엔 두려웠지만 중간에 그만두면 팀원 전체가 보상을 못 받는다는 압박에 보연 씨는 계속 참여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돈이 없었다. 마지막 회차, 그녀에게 제안된 금액은 삼백이십만 원. 팀원이라던 누군가는 잠깐 쓰면 된다고 당일 대출을 권했고 결국 보연 씨는 삼백만 원을 빌려 마지막 작업을 이어갔다. 이것만 마무리하면 총 원금 육백만 원에 포인트 백이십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그 말에 보연 씨는 마지막 희망을 걸었지만 결과는 참혹했다. 이 모든 것이 사기라는 것을 직감한 것은 돈을 찾기 위해 포인트 전환을 누르면서 알게 된다. 회사 측에서 금액이 커서 가상계좌를 만들기 위해 예치금 몇백만 원이 더 필요하다고 말했을 때였다. 그녀는 돈을 몇백만 원이라도 깎아 돌려달라 외쳤지만 돌아온 건 가상계좌 보증금을 입금하라는 도돌이표 같은 말들뿐. 다음 날 그녀는 경찰서를 찾았다. 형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런 일 생각보다 많아요. 고발은 가능하지만 돈을 돌려받긴 쉽지 않아요. 보연 씨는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다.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집안에서 울기만 했다. 그리고 자책도 많이 했다. 물건을 받지 않고 리뷰를 써줬다는 마음에 약간의 죄의식도 들었다. 하지만 현실에 대출금은 이자가 붙는다. 그렇게 무너져 있을 수는 없었다. 그녀는 오 일째 되는 날 다시 일어났다. 대출금 때문에라도 울기만 할 수는 없었다. 눈물을 닦고 작은 알바부터 시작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난 오늘, 그녀는 어느 정도 안정을 되찾았다. 그녀는 아직 아프지만 더 이상 피해자가 생기는 것이 두려웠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자신의 이야기를 인터넷에 올리기로 마음먹었다.
저는 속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실패는 다시 시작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보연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글로 정리해 다시 블로그에 올렸다. 이번에는 낙심과 체념이 아닌 경고와 희망이 담긴 글이었다. 혹시 자신처럼 절박한 누군가가 같은 수법에 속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다. 이 글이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삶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따뜻한 밥을 챙겨 먹는 법도 배웠다. 더는 무너진 인생이라는 말을 스스로에게 하지 않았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을 용서하는 방법을 배웠다. 피해자는 잘못이 없다. 그녀는 그 사실을 오랜 후에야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다. 이제 그녀는 말한다. 누구나 한 번쯤은 쓰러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용기를 잃지 않는 거예요. 저는 아직 완벽하지 않지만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믿으려 해요.